그래서 바로 앞부분에서는 그냥 이건 지나만 간단히 지나가겠습니다. 이 번 보시면은 기도와 찬양에 대해서 했었죠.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쓸데없는 말 대신에 기도와 찬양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일이 닥치면 어떻게 한다고요? 어려운 일이 닥치면 우리는 보통 뭐 하죠? 거의 모든 사람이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물론 이제 믿음이 좋으면 기도하고 믿음이 안, 뭐 믿음, 믿는 사람은 다 기도하지만 기도를 해도 어려운 일이 닥치는 순간 원망이 생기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원망 같은 거 하지 말고 그거는 정말 백해무익한 거니까 기도를 해라는 거죠. 기분이 좋을 때는요. 기쁜 일이 막 생기고 그럴 때는요. 그럴 때 괜히 기분 좋다고 헛소리 하지 말고 큰 소리 치고 흰 소리하고 잘난 척하고 이러지 말고 그럴 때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는 거예요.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기도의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반괄호 일 번 봅니다. 기도의 방법을 가르쳤는데 믿음의 기도가 응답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믿음의 기도가 중요하고 기도의 구체적인 외형적인 혹은 그 방법적인 것이라면은 교회에서 우리가 가르쳐주는 교회 모든 정당한 방법의 기도를 드리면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기도의 중요한 방법은 서로 기도해 주는 것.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기도할 수 있죠. 중보 기도하고 합심 기도하고. 그러면 이런 기도가 우리들에게 치유의 역사를 일으켜주고 또 죄까지 용서받게 해주고 이런 큰 축복이 임한다고 가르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리하기 위해서 믿음의 기도는 이웃의 죄까지도 용서받게 해준다 그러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이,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내가 우리 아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내 아들이 죄를 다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 걸까요? 아니면 자기가 믿어야 구원받는 걸까요? 자기가 믿어야 구원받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요런 성경에서 중간 과정을 기록하지 않은 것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도는 죄를 다 용서받고 구원받게 해준다고 할 때, 그러면 그 사람이 저절로 구원받는, 그 사람은 계속 안 믿어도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이 주님께 돌아오게 되고 믿게 되고 그래서 구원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복습적인 내용이 좀 있는 거고요. 자, 삼 번. 오늘 이제 믿음의 기도에서 나오는데 믿음의 기도에 대한 몇 가지를 일부 좀 구별해서 분류했습니다. 삼 번 보면은 믿음의 기도가 어떤 기도라고요? 의인의 기도, 의인의 기도. 사 번 보시면은 믿음의 기도가 제일 아래, 제일 아래줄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남을 위한 기도 이렇게 썼죠. 그러니까 뒤로 넘어가면은 믿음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 그러니까 야고보서가 가르쳐주는 것만 쓴 겁니다. 이게 성경 전체를 정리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육 번은 조금 다른 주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리 삼 번으로 돌아와서 믿음의 기도는 의인의 기도다. 이거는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뻔하죠. 왜냐하면 믿어야 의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의 기도는 믿는 사람의 기도고 믿는 사람은 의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의인의 기도 당연한 건데 그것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가 의인이 되는 이유는 뭐죠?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쳐주기 때문에 의인이 되는 것인데 그것을 좀 과정을 설명하면은 죄를 용서받아서 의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안 지어서 의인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죄를 용서받아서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인의, 의인이라고 할 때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의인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실제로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의인이고 그렇습니다. 의인의 모습은 두 가지입니다. 제가 설명을 이렇게 썼는데 의인은 죄에서 먼 사람입니다. 그런데 죄에서 멀다고 하는 것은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죄를 용서받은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의인의 모습입니다. 자, 오 장 오늘 십육 절부터 읽었지만 십사, 십오 절에 앞에 나오는 성경 구절을 제가 인용해 놨는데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는 게 교회 정상적인 방법으로 기도하라는 것이고, 장로들을 청해서 기도하라는 건 아래 나온 대로 믿음의 기도를 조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 읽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런데 장로들을 청하라 그러놓고 믿음의 기도가 역사한다 그러면 장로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믿음의 기도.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아래 설명 보세요. 장로를 청하는 이유는 더 좋은 믿음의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왜 장로는 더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왜 믿음이 더 좋은 사람일 가능성이 클까? 두 가지입니다. 장로는 하나님을 신뢰해서 죄를 용서받는 은혜를 많이 입은 사람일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회개를 덜 할 때 장로님들은 회개를 더 할 것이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니까. 아니, 신앙생활에서 그만큼 인정받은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장로는 죄 용서의 은혜를 더 많이 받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 더 많이 받는 게 좀 이상하지만 회개를 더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장로는 죄 용서의 은혜를 받고, 또 하나는 장로는 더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왜냐하면 교회에서 장로를 뽑을 때 더 바른 신앙생활 하기 때문에 뽑은 거잖아요. 그러면 아주 무시무시한 괴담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신앙생활 잘 아는 사람을 장로로 뽑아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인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는 사람을 장로로 뽑아야 이 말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신앙생활을 잘 안 하는 사람을 장로로 뽑아놓으면은 장로를 청해서 기도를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여기서 얘기하는 약속이 다 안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을 장로로 뽑는 것이 전제된 겁니다. 자, 그 아래 그 나오는데 그건 다시 한번 그때 가서 읽기로 하고, 그래서 이제 장로가 더 의인일 가능성이 높은 것은 더 주님을 신뢰하며 용서도 더 잘 받고 또 주님 뜻대로 살며 더 바르게 살고, 이것이 전제되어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죄를 용서받은 의인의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이 죄를 용서받은 의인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좀 강조되어 있어요. 오늘 오 장 십육 절을 제가 반괄호 이 번 아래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러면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큰데 의인의 간구가, 의인의 간구를 위해서 하는 게 뭐예요? 바로 앞에서 서로 죄를 고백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죠. 장로를 청한 것도 믿음, 믿음의 기도고 의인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장로가 의인이고 믿음이기 때문에, 믿음이 좋기 때문에 기도가 응답되고, 그냥 십육 절에 와서는 장로, 장로, 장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죄를 고백하기 때문에 의인의 간구가 되는 거예요. 제가 그, 그 아래 설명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옆에 작은 글씨입니다. 십육 절은 회개를 통한 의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은 장로가 회개도 잘하고 신앙생활도 잘해서 바른 삶까지 다 포함된 의인이 강조됐다면은 십육 절에서는 지금 죄를 고백하는, 죄, 회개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양괄호 일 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상반절은 죄를 서로 고백하라. 이 말씀은 죄를 고백한다고 하는 것은 회개하는 거거든요. 회개를 여러분 그, 그런 말씀 들으셨죠? 회개를 근본적인 회개, 본질적인 회개는 예수 안 믿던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게 회개예요. 그러면 안 믿던 사람이 예수를 믿은 다음에 지은 죄를 자꾸 말하는 거는 어떤 분들은 회개라 그러지 않고 그런 것, 그런 것을 자백이라고만 그럽니다. 죄를 자꾸 자백하고 용서받는 것이라고 해서. 그래 이제 그게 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고백은 회개 중에 하나예요. 안 믿던 사람이 믿는 것이 근본적인 회개고, 그 다음에 죄를 지을 때마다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하는 것이 또 두, 이제 두 번째 회개고, 여기서 말하는 고백은 그래서 회개인 거예요. 회개의 모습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는 의인. 우리도 기도할 때 그래야 기도가 역사가 일어나니까 의인의 기도가 응답이 되는데, 의인이 되려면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야 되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거의 형식적으로 기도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뭐 감사 찬양을, 감사 찬양을 먼저 돌린 다음에 회개하잖아요. 기도할 때마다 회개하죠. 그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회개하고 의인의, 의인의 기도가 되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절 하반절에서는 의인의 간구가 용서하는 힘이 큰데, 회개하고 용서하는 게 의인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기억해야 될 거는 회개하고 용서받는 거는 장로님만 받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장로님이라 그러니까 꼭 우리 교회 당회원 장로님만 의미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좀 교회 지도자 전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장로라고 표현하면은 목사, 장로, 뭐 하여튼 지도적인 역할을 하는 분들, 전도사도 혹은 구역장까지도 꼭 장로 직분이 아니어도 교회의 신앙 지도자를 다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용서받고 의인이 되는 거는 장로나 장로 아닌 사람이나 똑같잖아요. 용서받고 의인이 되는 거는. 그래서 그것도 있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그 올바르게 사는 의인이라는 것까지 포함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 더, 그러니까 장로가 개입되면은. 그래서 우리는 의인의 간구가 죄를 용서받고 의인이 되는 것 중요하고 꼭 회개하고 의인이, 의인이, 의인이 돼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기도하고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제 장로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거는 제가 아까 나중에 나온다는 게 이겁니다. 디도서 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장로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느냐 하면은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 할지니라. 그러니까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 장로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장로로 세운다 그러니까 장로 그러면은 믿음이 좋은 사람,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회개도 잘하는 사람, 항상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고 사는 사람, 하나님과 친밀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 이제 이런 사람들을 의미하는, 이런 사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사람을 청해서 기도하고 은혜를 함께 더 받는 겁니다.